안녕하세요. 수원 중고차 사이트 원더풀카입니다. 오늘은 차박 가능한 국산 자동차 SUV 다섯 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차량은 현대차의 팰리세이드 디젤 이 점 이 사 더블유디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이천십구 년형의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구 년 사월입니다. 주행거리는 사만 킬로미터대 보여주고 있으며 외관 색상은 깔끔한 흰색입니다. 현재 원더풀카 판매가 삼천팔백구십만 원입니다. 팰리세이드는 대형 에스유브이다운 면모를 보여주며 차박에서도 많은 추천을 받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열과 삼 열 모두 평평하게 접으면 풀 플랫이 완성되고 광활한 공간이 나와 매력적입니다. 매트만 깔아도 넉넉한 공간이라서 여기에 도킹 텐트만 설치하면 가족들과 차박을 고려하기에 충분한 것 같습니다. 특히 해당 차량은 칠 인승이라서 평소에 많은 인원이 탑승할 수 있고 필요에 따라서 삼 열 파워 폴딩 시트 버튼을 눌러 좌석을 편리하게 접고 펼 수 있습니다. 차박을 위한 최적의 조건이죠. 옵션으로는 썬루프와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하이패스, 메모리 시트, 열선 통풍 시트 등이 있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확인해 보겠습니다. 완전 무사고의 자동차 세부 상태 확인해봐도 깔끔한 상태입니다. 이어서 두 번째 차량 소개해드립니다. 두 번째 차량은 쉐보레 트래버스 삼 점 육 에이더블유디 레드라인 모델입니다. 이천이십 년형의 최초 등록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주행거리는 이만 오천 킬로미터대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료는 휘발유의 검정색이며 현재 원더풀카 판매 가격 사천삼백육십구만 원입니다. 트래버스는 평탄화 작업이 따로 필요 없을 정도로 매끈한 모습을 자랑합니다. 이 열과 삼 열 폴딩했을 때 굉장히 넓은 공간이 펼쳐지는데요. 성인 두 명이 충분히 발을 뻗기도 가능하고 트렁크 도어에도 발이 안 닿을 정도로 편한 공간입니다. 수납 공간도 다양해서 차박에 매우 적합한 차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해당 차량 일 인 신조 차량이며 옵션으로는 파노라마 썬루프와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하이패스, 메모리 시트, 열선 통풍 시트 등 레드라인 풀옵션 모델입니다. 이 차량 역시 완전 무사고 차량이며 차량 세부 상태 살펴봐도 미세누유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차량은 삼성 큐엠식스 사 더블유디 엘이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칠 년형의 최초 등록은 이천십육 년 십이월이며 육만 팔천 킬로미터대의 쌩쌩한 주행거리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료는 경유의 색상은 흰색, 원더풀카 판매 가격 천육백삼십만 원입니다. 해당 차량은 풀 플랫이긴 하지만 살짝 경사가 졌다고 느낄 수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차량을 추천해드리는 이유는 요즘에는 워낙 차량 맞춤으로 된 에어박스와 에어매트가 많이 판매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각종 차량 맞춤 상품을 통해 공간을 메꾼다면 백구십 센티미터가 넘는 장신이 아닌 이상 편안하게 차박을 이용해 볼 수 있습니다. 내외관 상태가 아주 깔끔하고 옵션으로는 파노라마 썬루프와 내비게이션, 열선 시트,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등이 있으며 roof rack도 추가된 상태입니다. 사고와 교환, 수리 등 이력 살펴보면 단순 교환 없이 깔끔한 상태고 차량 세부 상태 확인해도 미세누유 없이 깨끗하네요. 네 번째 차량은 기아 더 뉴 모하비 사 더블유디 브이아이피 칠 인승 모델입니다. 이천십칠 년형의 최초 등록일 이천십육 년 칠월이며 사만 킬로미터대의 짧은 주행거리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료는 경유, 외관 색상은 검은색입니다. 현재 원더풀카 판매 가격 이천팔백오십만 원입니다. 해당 차량 역시 풀 플랫은 가능하지만 경사를 완전히 평탄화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 정도 경사는 에어매트와 자충 매트로도 충분히 커버할 수 있습니다. 대형 에스유브이답게 전장과 전포, 전모가 모두 넓어서 넉넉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튼튼한 차체까지 갖고 있어 안정성까지 겸비하고 있는 완벽한 에스유브이입니다. 무엇보다 일 인 신조에 보험 이력, 용도 이력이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실내에는 브라운 시트가 적용되었고 차량 상태는 아주 깔끔합니다. 옵션으로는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 이씨엠 룸미러 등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에 하부도 특이사항 없이 깔끔한 상태네요. 마지막 차량은 쌍용차의 G 포 렉스턴 이 점 이 디젤 사 더블유디 유라시아 에디션 모델입니다. 이천십팔 년형의 최초 등록은 이천십칠 년 십이월입니다. 주행거리는 칠만 킬로미터대며 연료는 경유, 외관은 다크블루입니다. 현재 원더풀카 판매 가격은 이천이백삼십만 원입니다. G 포 렉스턴은 개발 당시부터 안정성을 위해 초고장력 퀴드 프레임을 적용시켜 만든 튼튼한 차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안정적이고 적재 공간 또한 넓은데요. 이 열 시트를 폴딩했을 때 어느 정도 기울기와 단차가 있지만 에어매트로 충분히 커버할 수 있어 차박에 적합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성인 두 명이 누워도 충분하고 넉넉한 공간이죠. 일 인 소유로 관리 잘 된 차량이고요. 내외관 모두 깔끔합니다. 옵션으로는 around view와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 후측방 보조 시스템, 전동 트렁크, 내비게이션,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등이 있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확인해 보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외판 트렁크 lid 쪽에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단순 교환이라서 중고차 특성상 무사고에 포함되는 차량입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는 누유 없이 깔끔하네요. 오늘 원더풀카에서는 차박 가능한 에스유브이 다섯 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요즘 같은 좋은 날씨에 어디든 떠날 수 있는 차량을 찾고 계시다면 오늘의 매물들을 참고하셔서 만족스러운 차박 캠핑 되시길 바랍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매물을 보유중이니 차량 문의는 언제든지 원더풀카 대표번호 일육팔팔 팔구이구로 문의주세요.